저는 지금 우메가오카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. 이곳에 온 이유는 초밥을 점심에 500엔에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초밥을 먹어보려고 한번 와봤습니다.
런치 타임은 11시부터 2시까지고요. 저는 이제 1인분하고 1.5인분 이렇게 두 개를 시켰습니다. 가격은 각각 500엔이고 800엔 이렇게입니다. 뒤에도 이제 점심 메뉴가 아닌 일반 메뉴도 있고 오른쪽에는 주류 메뉴가 있는데 일반 메뉴도 전체적으로 조금 저렴한 느낌이었습니다. 두 개를 시켜도 1300엔 밖에 안 되더라고요. 이제 왼쪽 게 1인분 500엔짜리고 오른쪽 게 1.5인분 800엔짜리 메뉴입니다. 우선 지금 500엔 초밥은 다 먹었고 500엔 초밥에 없던 오징어다리? 뭐 그런 초밥인데 식감이 이제 부드럽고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약간 청어 계열의 그런 초밥을 먹었는데 밥에 비해서 재료가 살짝 작은 것 같아서 맛은 잘 안 느껴졌어요. 근데 이제 확실한 거는 비린 맛은 이제 없었어요. 그리고 참치 초밥을 먹었는데요. 전부 다 이제 부드럽고 맛있게 먹었어요. 특히 이제 가츠오는 타타키로 해서 살짝 이 씹는 식감도 있어서 좋았습니다. 도미는 숙성이 잘 된 것 같았어요. 부드럽고 특유의 그 쫄깃함이 살아있어서 맛있었습니다. 연어도 이제 재료가 조금 작은 느낌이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약간 부드럽다? 그 정도만 이제 느꼈습니다. 다음은 이제 찐 새우인데 크기도 이제 크고 새우의 식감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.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마지막으로 이제 달걀을 먹었는데 이제 달달하고 부드럽고 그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비린내도 안 나고 이 가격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또 알아보니까 200엔짜리 도시락과 1kg 도시락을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 집은 이제 카메이도라는 역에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도시락집은 역에서 도보로 한 3분 정도의 이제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요. 가게 앞에 이렇게 도착하니까 200엔 도시락이랑 1kg 도시락을 써 놓으셨더라고요. 이제 매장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많은 양의 도시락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늦게 와서 그런지 이미 도시락들이 많이 빠져 있었고 200엔 도시락도 다 팔렸는지 이 매대에는 없더라고요.
그래서 이번에 1kg짜리 도시락만 한 개를 구매했습니다.
계란말이, 새우튀김, 카라아게, 장어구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확실히 간 만든 게 아니라서 조금 눅눅하긴 한데 그래도 간이랑 이런 거는 딱 맞습니다. 이렇게 튀김옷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 이렇게 보면 양념이 다 돼 있어요. 그리고 계란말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일본의 전형적인 계란말이는 좀 많이 달잖아요. 물론 여기 단맛도 나긴 하는데 살짝 소금 간이 돼 있는 것 같아서 밥 반찬으로 먹기는 좋습니다. 밥은 조금 굳어서 조금 딱딱하긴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새우튀김 한번 먹어볼게요. 새우튀김은 솔직히 좀 튀김옷이 많은 편이고 새우가 크지가 않아요. 다음으로 장어. 장어가 되게 부드럽네요. 이게. 살도 실하고 일단 비린내는 안 나고 전체적으로 좀 되게 부드럽습니다. 맛있어요. 좀 식어서 그렇지. 솔직히 1,500엔에 이 정도 구성이면은 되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거든요. 근데 밥이 진짜 많아요. 밥이 <laughs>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어. 반찬을 원래 이쪽에다가 두고 밥이 이쪽에 오는 그런 도시락통인데 그냥 밥으로 쫙 깔아놨네요. 가서 보니까 이거 말고도 차슈덮밥, 돼지고기 볶음 이런 거 또 1kg 정도 도시락 있는 것 같은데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김치가 없다는 점. 약간 전부 다 기름기가 있는 음식들이어가지고 입가심을 해줄 뭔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갓 만들 때 나온 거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반에 먹었는데도 한 이 정도가 남아있어요. 밥은 다 못 먹겠고 반찬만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처럼 찾아가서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그냥 거기 갈 일이 있으면 한번 사가면 가성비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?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